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고산 윤선도 박물관에 왔습니다. 여기는 해남윤씨 어초은공파 가문의 500년 동안 백련동의 역사가 살아 숨쉬는 곳입니다. 함께 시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윤선도 유적지입니다. 이곳은 조선시대의 정치가이자 대표적인 시조시인으로 알려진 고산 윤선도의 유적지입니다. 윤선도의 자는 야기, 호는 고산 또는 해용입니다. 이곳 유적지에는 윤선도가 효종 임금으로부터 하사받은 녹우당과 그의 조상 어초운, 윤효정의 묘와 사당 외에 고산 사당 및 추원당이 있습니다. 고산 윤선도의 박물관입니다. 박물관. 고산 윤선도 박물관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산 윤선도 전시관은 600년 이상 해남 백련동에 터를 잡고 살아온 해남윤씨 어초운파의 역사와 유물이 전시된 공간입니다. 사진으로 전시되어 있네요. 제1전시실입니다. 해남 녹우당의 터를 잡고 조선시대 이후로 600여 년 이상을 대대로 이어온 해남윤씨 어초운파의 역사와 전통, 그리고 4대 부가의 삶에 대해서 보물급 고문서와 서책을 통해 알아봅니다. 어초운 윤효정, 해남 윤씨를 부흥시킨 어초운 윤효정. 해남 지역의 향리층이었던 해남 정씨 귀영의 딸과 결혼하면서 막대한 경제력을 확보했고, 강진 덕전동에서 해남 백련동으로 터전을 옮겼습니다.
해남 윤씨가의 삶의 터전, 백련동의 연동마을입니다. 해남 윤씨가의 시조인 윤존부로부터 12대 윤효정대까지의 거주지역은 탐진으로 오늘날의 강진입니다. 이후 윤효정이 해남 백련동에 정착하면서 그 자손들이 뿌리를 내리게 되었습니다. 현재 강진 덕정동에는 집터와 함께 추원당이 있으며 한천동에는 8대 중시조 윤광전의 명호와 함께 영모당이 있습니다. 한천동, 덕정동입니다. 백성을 사랑한 종가, 해남 윤씨가는 윤효정 이후로 백성에 대한 사랑을 강조했습니다. 세 가지 일화를 통해서 어초운 가문의 백성 사랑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고산사당 어초운 사당은 연출 모형의 범위를 벗어나 현재 위치로 조정하여 연출하였습니다. 윤선도는 아들 윤인미에게 쓴 기대아서 큰아들에게라는 편지를 통해 가훈을 남겼습니다. 이는 해남 윤씨로 태어난 이들에게 평생 간직하고 살아야 할 훌륭한 규범이 되었습니다. 푸른 비로 사람 마음을 흠씬 적셔주는 곳 녹우당. 녹우당은 해남 연동마을의 해남 윤씨 종택을 일컫습니다. 녹우는 녹음이 우러진 때에 비가 내린다는 뜻과 동시에 선비의 변치 않는 절개와 기상이라는 의도도 담겨 있습니다. 어초운파 사람들, 녹우당의 사람들,
당시 초계장이 돌아와
허치허려 종가 음식. 어초운파 사람들 1대부터 25대까지.
지금의 사이가 좋지 않아 현재 안채 자리로 옮기고 물을 만들어 흰 연꽃을 심은
고산 윤선도 선생 존영.
현재의 모습에 가까운 모습을 지니게 되었다. 세자 시절 스승이었던 윤선도를 비롯 효종 임금이 하사했던 수원집의 이들은 윤선도의 나이 82세 때 배로 옮겨 다시 지었다. 녹우당에서 사람들을 가장 먼저 맞이해주는 것은 솟을대입니다.
심원화 현판입니다. 공재 윤두서의 맏아들인 낙서 윤덕희가 1758년 영조 34년에 쓴 글씨입니다.
이 솟을 한 채는 마을의 운명과 사람들이 어우러진 곳이었다. 학문과 예술인들이 수시로 드나드는 만남의 장소로 선생과 절친한 사이였던 옥동 이서가 써주었다. 녹음이 우거진 때 내리는 비라는 뜻과 동시에 선비의 변치 않는 절개와 이상이라는 의미로 전한다. 이름 속에 담겨있는 시상이 당시의 풍류와 여유를 보여주는 것만 같다. 이렇게 녹우당이 학문과 예술의 중심지가 된 원인은 녹우당이 자리 잡은 터에서 찾아볼 수 있다. 광활하게 펼쳐진 넓은 대지를 바라보는 형상으로 탁 트인 전경에서 묻어나는 호방함이 사람으로 하여금 여유로운 태도와 마음가짐을 가지게 해 사회에 대한 속박에서 자유롭게 한다. 뿐만 아니라 덕음산 아래, 즉 덕의 그늘에 둘러싸인 집의 형태를 지니고 있어 매우 아늑함을 느낄 수 있다. 이렇듯 녹우당은 풍수학에서 말하는 청룡, 백호, 주자, 현무라는 네 가지 요소가 이상적으로 구비되어 있다. 고산 윤선도의 다른 양반 가문에서 찾아볼 수 없는 진취적이고 개방적인 성향은 어쩌면 그가 살았던 환경 속에서 파생된 것일지도 모른다. 그가 어린 시절 보고 느껴왔던 호방함과 여유로움이 오늘날 우리에게 최고의 문인으로 기억될 수 있는 바탕이 된 것은 아닐까. 녹우당 앞 들판에 부는 바람소리 속에 고산 윤선도의 목소리가 들리는 듯하다.
이 전시실입니다. 한계를 넘어 선구의 삶을 살다 공재 윤두서의 초상입니다. 박학다식함과 위대했던 예술 정신으로 고독을 뛰어넘은 공재의 삶.
1668년 5월 20일 해남 연동에서 출생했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1968년생이니까 300년 전. 누구보다도 박학하고 세상을 꿰뚫어보는 시선을 가졌지만 당쟁의 혼란스러움 속에서 관직에 오르지 못했던 윤두서의 고독은 그의 자화상에서 잘 드러나 있습니다. 세상의 불행함 속에서도 꿋꿋하게 선비의 길을 가고자 했던 선구자의 마음을 친구였던 담헌 이학원은 이렇게 노래하였다. 육척도 안 되는 몸으로 사회를 초월하려는 뜻이 있네. 긴 수염 길게 나부끼고 얼굴은 기름지고 붉으니 바라보는 자는 신선이나 검객이 아닌가 의심하지만 저 진실로 자신을 낮추고 양보하는 기품은 돈독한 군자로서 또한 부끄러움이 없구나. 공재의 초상화입니다. 친구 이학원이 공재의 초상화를 논하는 말이었습니다. 고산 윤선도 박물관입니다. 고산 윤선도 유적지입니다. 이곳은 조선조의 문신이요 국문학상 대표적인 시조 시인으로 일컫는 윤선도 선생의 유적지입니다. 은행나무 보호수인데요. 500년 됐네요. 나무 둘레는 5.9m입니다. 이 나무가 500년 동안 여기 있으면서 모든 걸 보고 역사를 다 보고 느끼고 있겠죠. 사적지 제167호 해남윤씨 녹우당입니다. 녹우당은 해남 윤씨의 고택입니다. 윤선도의 4대 조부인 효종이 연동에 살터를 정하면서 지은 15세기 중엽의 건물입니다. 300년 된 곰솔입니다. 보호수입니다. 너무 멋지네요.
고산 사당입니다. 고산 사당은 고산 윤선도를 배양하고 있는 불천지의의 사당입니다. 어초운 사당입니다. 어초운 사당은 어초운 윤효종을 배양하고 있는 불천지의 사당입니다. 비자나포 숲으로 되어 있고요. 이렇게 산책로 숲길입니다. 이 300년 된 소나무의 기를 받아서 저도 앞으로 건강하게 해주시고 또 지금 우리 큰오빠 또 건강하게 일어나게 해주세요. 이게 다 고택이네요. 이게 안으로 들어가 볼 수 없어서 아쉽네요. 여기는 충헌각. 공기도 맑고 새소리도 좋고 500년 된 은행나무, 300년 된 소나무, 녹우당입니다. 고산 윤선도 박물관, 여기가 멋진 소나무가 있네요. 또 새로 저기 정자도 만들어져 있고요. 고산 윤선도 박물관은 해남 백련동에 터를 잡고 500년 넘게 살아온 해남윤씨 어초운공파 녹우당 사람들의 역사와 유물이 전시되어 있는 곳입니다. 특히 올곧은 정치가의 삶을 살았으며 국문학의 비조라 일컫는 고산 윤선도를 비롯해서 실용적인 학문을 추구하며 뛰어난 예술적 감각으로 많은 그림과 글씨를 남긴 공재윤두서 등 녹우당 해남 윤씨가에서 남긴 문화유산이 있습니다. <clears throat> 고산 윤선도 박물관에는 국보 제240호 윤두서 자화상, 보물 제481호 해남 윤씨 가전 고화첩, 보물 제482호 윤선도 종가문적, 보물 제483호 윤단학 노비 허여 문기 및 입안 등 국가지정문화재만 11점을 소장하고 있습니다. 고산 윤선도 박물관에는 1층에 특별 전시실이 있고 지하 1층에는 해남 윤씨가에서 나오는 고문헌과 유물을 전시하고 있는 제2일 전시실, 또 고산 윤선도와 공재 윤두서 관련 문헌과 그림들을 전시하고 있는 제2 전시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백련동 커피 가게입니다. 보리밭에서 또 나자바바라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청보리밭. 고산 오우가 정원으로 가는 길입니다. 아, 걸음이 좀 이상.
연일 건조한 날씨로 산불 등 화재에 주의가 필요한 시기입니다.
윤선도 길이 있어요. 자전거 길.
산림과 가까운.